안녕하세요. 벤츠투어 홍부장입니다. 어, 오늘 모시는 손님들은 일박 이일 동안 새만금 방조제 중간 부분에 어, 신시도라는 섬이 있는데요. 회사 워크샵을 다녀오는 일정이십니다. 손님들께서 펜션 예약을 그쪽에 해놔서 오늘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 채널을 시작하면서 관광 명소와 맛집들을 소개하겠다고 했었는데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외국 브이아이피 분들만 모시게 됐는데, 앞으로는 의전 쪽 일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다른 기사님들께 넘기고, 어, 벤츠투어 이름에 걸맞게 저는 국내 관광 쪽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투어라는 이름 때문에 여행 일정까지 의뢰하는 손-, 분들이 많아서 제가 직접 짠 관광 코스와 스케줄을 일박 이일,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다양하게 손님들을 모셔봤는데요. 제가 짜드린 코스와 스케줄이 상당히 만족들을 하셨어요. 그래서 또 그분들이 주변 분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똑같은 코스로 해달라고 많이들 하십니다. 다음 달에도 남해 통영 거제 이박 삼일 코스로 다녀올 예정인데요. 통영에서 한산섬을 요트를 타고 다녀오는 일정이 들어가 있으니 기대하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짠 일정은 되도록이면 길에서 허비하는 시간이 적도록 동선을 짜기 때문에 상당히 알찬 코스가 될 겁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구독하시면 국내 여행 일정 짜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한 많은 알찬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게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일정 군산 새만금 방조제 신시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미나, 우리 맨 뒤에 갈 건데.
가방 뒤로 넣을까요?
저 아까 이거 뭐 여기 뺄 거 있어 혹시? 뒤, 아, 저 뒤로 넣어도 돼? 네. 여기 뒤로 좀 넣자. 아빠 거야. 아빠 거래 임마. 아, 이건 이건 뒤로 앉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네.
사회 사회 보는 사람.
아하.
여기까지 온 속바지 입는 건데 반바지인데 딱 여기까지 오는 거 여름에 입을 때는. 그거는 너무 심하네. 그 바지 안 입어.
그 베이비 시트를 그 저 벨트로 고정을 했죠?
네.
예. 자, 망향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laughs> 아, 현우 왜 내밀어?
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유아, 여기 보세요.
<laughs>
너네 너 사진 찍을 때 어디 간다고?
아,
이나한테 배웠어.
저랑 작년에 갔다 오셨었나? 단양에? 재작년에 갔다 오셨었나?
아, 식구들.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작년 같은데요?
작년 같아요?
네.
예. 아, 이번에 또 회사 워크샵 하는데 또 불러주셨어요. 작년에 단양 이박 삼 일 같이 여행 다녀오셨었는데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 나 친절하게 잘해주셔. <laughs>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알겠다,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낚싯대 가지고 있길래.
여기 낚시 빌려주지 않을까요?
야, 절경이다 이거. 우리 완전 빠졌네. 우리 두 명 이렇게 다 올라오나 봐.
여기 펜션을 뭐 아는 분 소개로 어, 예약을 하고 오셨다는데, 여기, 여기 펜션을 예약을 하면 선상낚시, 배로 이 섬 한 바퀴 돌아보는 해상 관광 이런 거를 무료로 해준다고 하네요.
뭘 도와줘야 되는, 뭘 도와줘야 되는지 몰라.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한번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왜 전화를 안 받지?
아, 거실,
엄마! 근데
그리고 방
그 치크이쭈즈 그거 카드 어딨어?
<laughs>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너 찍어?
아니요.
<laughs>
내 가방에 있어? 찍어도 돼.
찍지 마.
어, 잠깐만 봐봐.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소연이 어디 갔어?
찍으지 마. 어, 여기 있다. 유아야.
어, 우리 왔어. 근데 여기.
아, 아, 여기 많이들 다, 다녀가셨나 보네요.
안에 식사 준비가 다 돼 있네요. 여기는 남자분들이 주무실 방이랍니다.
선생님 저쪽으로 갈까?
아, 손님들 숙소에 내려드리고 어, 저도 숙소로 가는 도중에 휴게소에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가 지금 새만금 방조제 중간쯤, 여기쯤이고요. 그리고 손님들 내려드린 곳은 어, 새만금 방조제 중간쯤에 있는 어, 고군산군도 내에 여기, 여기에 내려드렸고요. 제, 제가 묵을 숙소는 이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에 고군산군도 어, 섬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지도가 있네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 신시도입니다. 신시도. 그 다음에 고군산 대교를 건너면 무녀도, 무녀도가 있습니다. 무녀도를 지나면 아, 위쪽에 선유도, 선유도가 있고요. 아래쪽에 장자도, 장자도까지 쭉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쪽을 여행하시게 되면 해변들도 많고 배도 타실 수 있고 이렇게 갯벌 체험하는 것도 있고요. 요거는 신시도 신선마을 관광 안내도라고 그래서 신시도 전체 지도가 나와 있네요. 신시도 신선마을에 대해서 쭉 내용이 적혀져 있는데, 아, 지금 손님들 나오시고 계시는데요. 숙소에서 어, 여쭤보니까 여기 음식이 너무 맛있다 그러네요. 여기 어, 펜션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배가 있으셔서 배 타고 나가셔서 쭈꾸미를 잡아다가 그날그날 신선한 해산물로 요리를 해주셔서 추천드릴 만한 어, 펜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아, 이쪽으로. 아, 저기까지 그래서.
다음으로 맞아.
여기가 못 알아봤다고. 아니 아까 본 사람이 또 있네 그랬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처음에
아, 이거 이거 진짜 잘 나온 거.
진짜 닮게 나왔지 않았어?